안녕하세요. 바른투자 커뮤니티 주식부자 양성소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어, 오늘의 이슈체크 두 번째 이야기. 자, 중국의 보복. 자, 희토류 공격 카드를 들고 나왔어요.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봐야 되나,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팔월 십일 토요일날 제작했던 영상이고요. 어, 최악의 국면으로 치닫고 있는 미역, 미중 무역 분쟁. 자, 이 최악의 국면이 만약에 올 것인가 라는 부분들이 어, 이제 결론이 지어지겠죠. 구월 일일. 이제 구월 이일 이후에 미국에서 이제 삼천억 관세. 어, 이 관세 부분을 보면 이제 십 퍼센트 관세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위안화가 보면 이게 육 점 팔, 어, 육 점 팔 위안에서 이제 뭐 칠 점 일인가 인가가 넘어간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봐야 될 게, 어, 이거를 만약에 뭐, 야, 그럼 칠 점 팔까지 올라가면 이거 관세 뭐 부과해든지 말든지 상관없는 거 아니냐라고 단순하게 쳐다볼 수도 있겠지만, 어, 이거 위안화 방어를 안 하고 그냥 열어놔 버리면, 어, 이 무역 분쟁 같은 부분은 미국하고 중국하고 거의 뭐 협상을 하지 않겠다, 어, 라고, 어, 중국에서, 어, 중국의 스탠스가 그렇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환율 방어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내수 비중이 더 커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디피에서 어, 차지하는 내수 비중이 더 커지고 있어서 이게 시간이 좀 더 지나가 버리면 미국이 얻을 게 많이 없습니다. 미국이 얻을 게 많이 없다. 어, 지금처럼 중국이 내준다 그런 것들을, 어, 이제 다 얻어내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미국으로서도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또 이 관세 부분들이 이제 누적되고 뭐하고 하면 미국 기업들이, 어, 실적이 안 좋아지면서 경기가 꺾이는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걸 이제 미국도 알고 있고 중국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중국의 타격이 더 클 거냐, 미국의 타격이 더 클 거냐, 지금부터는 이제, 어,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까지는 중국의 타격이 더 컸는데 앞으로는, 어, 미국의 타격이 더 클지 중국의 타격이 더 클지 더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아무래도 협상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보고 있는데, 최악의 국면을 치달으면 일단 중국은 금융위기가 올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그리고 중국이 만약에 금융위기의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전 세계는, 어, 당연히, 어, 큰 리스크 요인이 될 텐데, 그런 부분들이 확정이 되면, 어, 지수는 아무래도 지금보다 더 빠질 가능성이 높겠지만 그 구간이 이제 바닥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를 모르는 구간에서는, 어, 함부로 뭐 비중을 줄이고 지금 뭐 현금을 만들고 요런 거는 오히려 저는 더 리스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 투자를 계속 할 거라 그러면, 어, 그렇게 된다 그러면 견디는 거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지금 구간이 바닥 어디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이제 중국이 미국이 관세 부과하고 뭐하고 떠드니까 이제 중국에서, 음, 이제 대두, 어, 그동안 수입하는 거 수입 중단, 그리고 어, 미국 농산물에, 미 농산물, 미 농산물의 최대 고객은 중국인데, 자, 여기에 어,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 어, 그리고 나서 어, 요 카드를 어, 그동안은 이제 계속 이제 언론에 보도는 됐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를 이제 무기화하겠다라고 언론에서 보도하고 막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어, 그 부분들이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팔월 오일날, 팔월 육일날 이제 증시가 폭락을 했었던 거고요. 어, 지금은 이제 조금 반등이 들어오고 있는 구간인데 이제 수급이 좀 안 좋고 뭐하고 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최악으로 가면은 어차피 중국의 금융위기다. 어, 그리고 중국의 금융위기 오면 중국만, 중국만 망가지는 게 아니고, 어, 전 세계적으로 충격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진핑 정권이 이제 붕괴할 것이냐, 요걸 이제 봐야 될 건데, 중국의 금융위기로 끝날 것이냐. 결론은 이제 시진핑 정권의 붕괴냐 트럼프의 대선 실패냐, 어, 요걸 가지고도 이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는 지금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 지금대로 가면 어, 이제 대선에서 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통계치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요런 부분들을 어떻게 될까? 불확실성이 많이 있는 것들을 어, 해소를 하고 뭐하고 하면 어, 대선에는 도움이 될 가능성이 더 크겠죠. 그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시진핑 정권도 굉장히 불안할 것 같아요. 중국이 금융위기로 간다든가, 시진핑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내세웠던 뭐 반도체 굴기, 뭐 중국의 일 대일로 산업, 어, 요딴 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중국이 이제 돈으로 쪼돌리게 되면. 그러니까 그 구간이 어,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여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둘 다 원하지 않을 것 같은데 서로 센 척하고 있는 거죠. 어, 둘 다 bluffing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고 시진핑이고. 어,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음, 근데 사람이 감정이라는 게 묘한 게, 어, 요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자 라는 쪽으로 가면 당연히 큰 리스크가 오겠죠. 어, 근데 그런 부분들까지 어, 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될 확률은 역시 이것도 오 퍼센트 미만이지 않나. 항상 이렇게 떠들면서 그렇게 될 거다, 위기를 조장하는 말을 할 때는 진짜로 그렇게 된 적은 오 퍼센트가 아니고 진짜 뭐 일 퍼센트나 될까 말까. 어, 그동안 그러니까 한 백 번의 그런 일들이 있으면 진짜 그런 큰 리스크가 되는 경우는 어, 거의 잘 없었다. 그리고 진짜로 리스크가 어, 눈에 드러나면 어, 그 다음부터 바로 회복이 진행이 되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대응을 하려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지금 한꺼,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진짜 금융위기가 오든지 말든지 그래도 우린 계속 할 건데 이 관점을 놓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냐, 비싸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으냐를 봤을 때 모르겠단 말이에요. 싸게 살 가능성이 더 적어 보여. 어, 그러니까 중국이 금융위기로 간다든가 최악의 국면을 치닫을 가능성이 더 적어 보이면 어, 지금 매도를 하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짓이라는 거죠. 그리고 빠진다 그래도 바로 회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리스크라는 건 현실이 되는 순간부터 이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지금 value 구간은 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보다 싸다라는데 공감대가 다 형성되고 있었단 말, 있단 말이에요. 이때 당시에 피비알이 무슨 뭐 영 점 팔 배면, 영 점 팔이 배면, 어, 지금 이제 뭐 바닥과 천구백 뭐, 천구백 포인트가 깨졌었나? 뭐 그 구간이 영 점 칠칠 배인가? 뭐 여기 수준이에요. 그러면 이천팔 년도 바닥 구간보다 싼데 이때랑 비교를 해보면 이때보다 기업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더 싸다는 소리예요. 쉽게 얘기를 하면. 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흐름들이 꺾일 거냐, 글로벌 경제가 꺾일 거냐 라고 봤을 때 그런 불확실성을 보고 배팅을 한다는 건 어리석은 거라는 거죠. 어, 제 판단에는 그래요. 그리고 최근 중국 기업을 이제, 어, 부실화가 점점 위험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다. 중국이 이제 금융시장 개방이 시급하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여력이 많이 없습니다. 그동안에는 나라에서 돈을 풀어서 기업들이 기술력이 처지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걸 보조금을 자꾸 지급을 해갖고 막 끌어올리고 막 요렇게 하면서 경제 성장률을 만들어 놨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어, 그 부채를 다 감당하기에는 중국이 이제 여력이 그만큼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해외에서 투자 자본이 들어와서 그 부채를 안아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 부채를 끌어안아주길 바라는 거죠. 어, 성장성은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내수시장을 갖고 있는 잠재 내수시장이라고 그러죠. 그걸 갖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 성장률에 대해서 의심하라는 사람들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금융시장 개방을 어, 중국이 원하고 있는데 어, 요런 부분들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중국은 지금이 바닥일 거란 말이죠. 바닥 근방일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봤을 때 어, 경제가 좋을 거냐 안 좋을 거냐 어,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당장 놓고 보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어, 판단이 어렵다. 거의 불가능하다. 어, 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그러면 단기적으로 말고 장기적으로 보면 어떠냐? 무조건 좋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어, 사 차 산업 때문에. 결국은 사 차 산업의 핵심 국가는 한국, 미국, 중국, 일본, 그리고 대만까지. 전 이렇게 다섯 개 국가를 봅니다. 그러니까 핵심적으로 먼저 시작될 때 혜택을 많이 누릴 수 있는 국가. 어, 처음에 사 차 산업은 시작은, 음, 시작은 이제 반도체 같은 걸로 해서 반도체 소비가 굉장히 늘어나겠죠. 그리고 로봇도 만들고, 어, 드론도 만들고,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보급이 다 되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서비스로 이제 변모하는 거예요. 어, 자율주행차도 만들고.
자율주행차 같은 걸로 이제 뭐 우버 같은 데서 어, 사람들 다 자르고 어, 이제 기계가 이제 스스로 운전하고 다니고 뭐하고 하면 여기서 서비스 비용을 받고, 드론 같은 걸로 뭐 아마존에서 이제 뭐 택배 같은 거 배달하고 뭐하고 하면 거기에 대한 서비스 비용. 그럼 결국은 이제 서비스 산업으로 연결이 될 건데 이 사이에 있는 요걸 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본하고 한국이, 중국하고 미국이. 음, 대만은 어, 그 사이에 껴서 한국이랑 마찬가지로 어, 저 터지는 거고. 자, 미국보다 중국의 세력이 당연히 약한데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미국이 받을 게 줄어든다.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협상을 어느 정도 이끌어내야 중국에서 얻어낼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더 힘들어지고 더 안 좋아지고 하면 점점 얻을 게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것도 미국이 원하지 않는 방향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더 받아내려 그러다 아무 성과도 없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중국은 어, 예를 들어 트럼프가 지금 보면 지지율이 이거밖에 안 되니까 트럼프 다음에 협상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자꾸 할 거예요. 트럼프가 중간에 어, 말을 바꾼 적도 굉장히 많고 자꾸 뭘 더 내놓으라 그러니까 어, 지금 차라리 협상하는 것보단 나중에 협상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 어, 라고 정책 노선을 바꿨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들을 트럼프가 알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지금 압박이 세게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중국이 여기에 딱 항복을 할 거냐 어쩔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이제 똥줄이 타는 게 미국이 될 수도 있고 중국이 될 수도 있겠지만 미국은 얻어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타협안을 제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최악의 국면이에요. 최악의 국면 직전에 있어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최고 좋은 국면이에요. 여기에서 꺾이는 거 원치 않을 거라는 거죠. 가진 걸 내줄 게 많은 사람들이 어, 어떻게 보면 만약에 북한이랑 한국이랑 전쟁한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북한 같은 경우는 이러나 저러나 죽는 거예요. 굶어 죽든지 전쟁에서 죽든지. 한국은 어때요? 잃을 게 많겠죠. 그러니까 한국이 양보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 미국과 중국도 어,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음, 앞으로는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트럼프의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다. 자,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게 오히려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선 포기로 갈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음, 저는 트럼프가 굉장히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럴 가능성은 굉장히 작지 않을까. 다죽자로 갈 가능성은 어, 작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시간은 이제 중국 편인데 과연 중국이 버틸 수 있을 것이냐. 어, 중국의 지금 구간에서 유지를 하면서 이제 미국도 이제 쓸 카드가 다 나왔어요. 자, 관세 부분들, 그리고 어, 이제 뭐 환율 조작국 지정이라든가 달러에 대한 압박. 자, 환율 압박. 이제 남은 거는 안보인데, 안보는 양쪽 다 리스크가 너무 큰 거죠.
어, 안보는 말 그대로 어, 지금 여기까지 넘어가고 있는 게, 음, 미국이 지금 얘기하는 게 한국이나 일본에다가 무슨 뭐 장거리 미사일인가 뭐 그거 집어넣어갖고 어, 중국을 압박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네 나라도 아니잖아요. 어, 한국에서는 절대 결사반대를 하겠죠. 그러면 일본 같은 경우는 이걸 받아들일 거냐? 일본도 이건 쉽지 않은 거란 말이에요. 왜 한국이랑 이렇게 마찰이 있는데 여기서 중국까지 등을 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일본도 쉽지가 않다는 거지. 그러면 한미일 공조 체제가 한국, 미국, 일본. 자, 여기가 또 쉽지 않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걸 너무 이제 강요를 하다 보면 뭐 결국은 받아야 되겠지만 받는 국가에서 굉장히 미국에 대한 불만이 생길 수가 있겠죠. 어, 어, 이런 리스크 요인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음, 굉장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은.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금융위기가 오더라도 절대 죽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최대 호재다. 만약에 금융위기가 온다 그래도 중국발 금융위기가 온다 그러면 중국을 가장 먼저 사야 되겠죠. 어, 한국 주식을 조금 줄여서라도 어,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지금 관세, 자, 처음에 이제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무역 분쟁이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 환율이라든가 달러에 대한 패권, 어, 가지고 중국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안보까지 건들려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어, 요런 구간으로 간다 그러면, 어, 이건 중국도 굉장히 부담이라는 거예요. 홍콩 문제가 지금 굉장히 부담이죠. 뭐 거의 뭐 인구의 삼분의 일이 뭐 나와가지고 홍콩이, 홍콩에 거주하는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음, 뭐 거의 폭동 수준이죠. 그러면 요런 부분들이, 어, 중국에 있는 다른 도시로 번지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최악의 국면으로 가면 미국은 직접적으로 홍콩을 지지하고, 어, 요렇게 포지션을 바꿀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 그건 이제 중국도 원하지 않는 방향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이제 보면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뭐 핵협인가 뭔가 이거 탈퇴하고 뭐고 하면서, 어, 핵 경쟁에 대한 요 심화되는 부분, 요런 부분들도, 어, 굉장히 좀 우려를 많이 하는, 어, 그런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미국의 관세도 환율 전쟁으로 가면 더 이상 효력이 생기지 않는다. 환율 조작국 지정은 일 년간의 유예 기간이 있다는 거죠. 당장은 아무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협상으로 진행이 됐을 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라는 거예요. 협상으로 진행이 안 되고 최악의 국면으로 치달아서 뭐 중국하고 미국이 교역이 단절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냐를 보면 글쎄 확률이 굉장히 낮지 않을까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중국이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수출 의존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아졌다. 기업들이 중국에서 엄청나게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미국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중국 기업들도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관세 등의 영향으로 지금 탈중국화가 가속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과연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지 요것도 사실 불확실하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쯤에서 협상이 어느 정도 토대로 맞춰서 진행을 하는 게 양쪽 다 이득이다. 근데 중국이 더 아무래도 어, 부담스러운 구간인 건 지금은 이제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악으로 가면 중국이 득일, 최악으로 가면 승자가 없습니다. 어, 이건 미국도 망가지는 거고 얼마나 망가질지 몰라요. 이거는 이제 기축통화를 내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잠재 리스크가 큰 구간이고, 중국 같은 경우도 당연히 리스크가 큰 거고, 그러면 요걸 피하려는 차선의 선택을 한다 그러면, 차선의 선택만 한다 그래도 저는 이제 협상 쪽으로 가닥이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아마도 팔월 중순, 어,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뭔가 코멘트가 나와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트위터에다 뭐라고 씨부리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그 구간에 따라서, 어, 이제 또 시그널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뭔가 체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불확실성이 많아서, 어, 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어, 주식시장을 놓고 보면, 우리가 투자자의 입장으로 보면, 어, 우리는 어차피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나갈 거란 말이에요. 지금 당장 뭐 해가지고 팔고 나가서 주식은 다시 쳐다도 안 볼 거다 라고 생각하면 그냥 속편하게 지금 뭐 손실이 얼마든지 털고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관점으로 보면 이런 리스크는 이 년 후에 또 올지 삼 년 후에 또 올지 오 년 후에 또 올지 몰라요. 그리고 그 구간에서는 항상 최선의 어, 선택을 할 수 있을지 아닐지 모릅니다. 그럼 결국은 어, 주식이라는 거는 사서 오래 보유하는 거라는 개념으로 봤을 때 지금 구간에서는 팔 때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중국이 지금 보면 희토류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 요 부분이 진짜 현실적으로 실행이 될 거냐를 보면, 그것도 저는 이것도 일본이랑 한국이랑 지금 화이트리스트 뭐 해갖고 일본이 어, 수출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금지로 가지 않을 거다라는 저는 가정하에 어, 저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희토류 쪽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최근에 희토류 테마가 어, 테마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 만약에 이번 주 다음 주라도 뭐라 그럴까요? 갑자기 어, 또 화, 급, 급격하게 화해 모드로 조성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이런 것들은 어, 바로 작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희토류 관련주들은 실질적으로 어, 가치평가를 해봤을 때도 value 매력이 있는 그런 구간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건 그냥 어, 단기 테마고, 그, 어, 일본에 있는, 일본이랑 시작된 그 수출 규제 테마랑은 좀 괴리가 다르다고 봐야 됩니다. 장기 성장성이 거의, 어, 없는, 지금 당장으로 보면 다른 사업 부분들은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이 단순 테마 쪽에서는, 어, 쳐다보지 않는 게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분쟁 부분이 이게 좋은 코멘트가 나오면서 움직이면 저는 지수 반등이 굉장히 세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서 계속 질질 끄는 흐름이 나오면 어 이거는 추가적으로 지수가 많이 무너져서 막 그렇게 된다기보다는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어, 뭐 잠깐의 출렁임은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요런 부분들이 뭐 크게 리스크가 뭐 진행이 되진 않을 가능성이 높다. 어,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어, 그 정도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뭐 승자가 없는 게임인데 이거를 일 년 육 개월을 이어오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근데 미국이 이긴 거나 다름없지. 미국은 경제가 계속 좋았고, 어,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앞으로도 그럴 거냐를 봤을 때는, 어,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미국에도 그런 리스크 요인이 실질적으로 지표로 보여진다든가, 어, 증시가 흔들리는 흐름들이 보인다든가 하면, 어, 트럼프는 또 전략을 바꿔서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는 거죠. 어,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단기적으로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진짜 최악의 국면인 뭐 중국의, 어, 무슨 뭐 금융위기 수준으로 치닫을 거냐를 놓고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은 지금 현저히 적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